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은 뭐 아무것도 안 할 거고 제가 그 노래 브금을 틀고 해볼 거예요. 이게 제 사진이고 캡처한 사진인데 여기 보시면 지금 육 킬에 두 명이거든요. 근데 제가 자유모드가 튕겼어요. 안돼. 제 쿠키즈 때문에 못한다네. 그래서 아마 졌을 거예요 아마 지금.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이 게임이나 이런 거를 다 막아주는 앱이라 제가 그래서 이거를 삭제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죠. 근데 이거 안전 모드를 꺼야 돼서 안전 모드를 켜면 전원이 꺼져요.
칼도 있어,
그래서 안전 모드 안 켜.
어, 전화 왔는데?
저 안전 모드 안 켜요. 안전 모드 꼭 켜고 해야 돼요. 저는 안 켜고 하지만. 이렇게 설치 삭제를 누르세요. 그럼 이게 떠요. 여기 앱에 들어가서 이걸 딱 누르면 여기 방금 그 화면이 떠요.
그, 김재상 씨인데 어떻게 전화 받으실 거예요?
그 화면에서 해제 같은 게 뜨거든요. 그 해제를 누르고 한 십 초 후에 설정에 들어가서
여보세요? 여보세요?
여기 들어가서
여보세요?
마늘통이 어디야? 어, 하얀 박스.
여기 들어가서
어, 오이도 다?
삭제를, 삭제를 하고 그건 삭제 강제중지 및 삭제라고 쓰였는데 그걸 딱 누르세요.
그러면 전화 줘. 어, 응. 음, 아빠가 잡아버려줄게.
그리고 여기 나가시면 여기 밑에 쿠키즈 앱을 제거하시겠습니까? 확인을 딱 누르면 누르고 안전모드를 끄시면은 이제 쿠키즈가 삭제되어 있습니다. 대신 세 시간 동안 세 시간 안에 쿠키즈 앱을 다시 깔아서 쿠키즈 진행하는 과정을 다 해야 돼요. 아니면 부모님한테 메시지가 가요. 알겠죠? 제가 하나 꿀팁 드릴게요. 방금 이 한 걸로 뭐냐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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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마음대로 저, 제가 들어가 보면 마음 하루 총 시간 설정을 엄마가 해줄 수 있어요. 거기서 아니 그 전에 말할게. 쿠키즈 삭제하는 방법 또 한 가지가 엄마 폰, 그러니까 부모님 폰에 들어가서 거기에 그 환경 설정에 들어가요. 거기서 이제 자녀 폰 뭐라고 써있거든. 아무튼 그건 따로 유튜브에 찾아보세요. 아무튼 부모님 폰에 들어가서 자녀 뭐라고 써있는데 아무튼 그거를 해지시키면은 또 제가 삭제가 됩니다.
자녀폰 설정.
아무튼 그래서 쿠키를 삭제하고, 근데 마음대로 자유 한 시간 한 상태에서 막 일 분 정도 남기고 삭제도 다시 깔면 한 시간이 더 리필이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아주 좋은 거죠. 한 두 시간 풀어줬다가 하면 삭제했다 깔면은 두 시간 리필이 돼 있는 겁니다. 오위 부금을 들으시오. 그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게임은 다 할 수 있습니다. 아무튼 그럼 이만 빠빠이.